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정보 삼천당 제약인데요 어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이슈가 되면서 급등을 했다가 최근에는 또악재뉴 수도 있으면서 급락을 했다가 이제 주가 자체는 악재는 없는 것 같죠 없는 생각을 하면서 다시 올라가 주고 있는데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음, 가격대 같아요 왜 그런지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 저는 그래요 주식을 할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저는 추세를 보는 거라고 생각해요. 추세를.를 보는 거. 추세를 본다는 건 뭐예요? 추세를 본다는 건, 이런 거를 추세를 보는 거죠, 이렇게. 이런, 이런 게 추세예요, 추세. 이런 거죠 그럼 추세를 볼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눌림목이에요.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높은 산이 이렇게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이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못올라가죠 그쵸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면서 우리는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들이 필요한데 이 쉬어가는 구간을 뭐라 그래요 눌림목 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눌림목 구간이 오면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번째는 아냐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까 이러한 고민이 생겨서 고민 끝에 남한 매도하면 주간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갑니다. 왜 그래요? 이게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로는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 부분만 잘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여기서부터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절반 가격대가 저는 여기가 중요한 가격대라고 봐요. 최종 지지하는 이 가격대가 중요하다고 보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분석을 하기 위해서 잠깐 시초과 매매법 좀 설명드리고요. 계속 분석 진행할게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시간대가 언제죠? 예, 저는 바로 장전의 동시호가 시간대라고 봅니다. 자, 장전 동시호가 8시 40분부터 시작해서요. 8시 50분 사이. 세력들의 이상 수급이 제일 많이 포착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대에 제가 딱한 종목을 포착해서 매일 매일 우리 구독자 분들께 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당일 상한가 정말 유력한 종목을 매일마다 저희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요 문자와 어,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보이시는 신성 ST 종목 보이시죠, 여러분들? 신성 ST 제가 언제 보내 드렸죠, 여러분들? 2월 1일 8시 52분에 제가 정확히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 드렸습니다. 예, 당연히 목표 수익률 우리가 목표한 수익률 30% 달성했고요. 어, 우리가 매수가 대비 100% 이상 어, 상승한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십시오. 이 텔레그램 방 아무나 입장할 수 있는 방이 아니에요. 제 채널 구독자로에서 인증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텔레그램 참여 코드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보이다시피 구독자 보이시죠? 만 1013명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요. 2월 1일 날 보내드린 신성 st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시간대죠. 정확히 8시 52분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히 바로 매수 후 급등한 모습을 보이면서, 그쵸? 목표 수익률에 도달한 모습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주가 자체는 우리가 저점 신호가 잡히는에 바로 급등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단기 급등 확률을 정말 높은 종목들만 엄선해서 보내드리고있고요또 이렇게 정확한 시간대로 여러분께 보내드리니까 정말 여러분들은 편하게 매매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매도가 절대, 헷갈리지 않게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기 때문에 어, 매매하는 데 있어서 헷갈릴 부분은 전혀 없으시고요 정확한 이슈 그쵸 그렇죠? 추천 이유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모든 구독자들이 하루에 20% 넘는 수익을 매일마다 챙겨가고 계십니다 나도 매일마다 이렇게 아주 편안하게 상한가 급등하는 종목을 받고 싶다 나도 수익으로 증명방 이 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면요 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시면 되냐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에 아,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누구든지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저한테 좀 인증을 좀해 주셔야 되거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눌러주시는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 010-5885759 번으로 여러분 어떻게 신청 이라고 딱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비공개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런데 나는 수익도 자 좋은데 아직 텔레그램 하기 좀 어렵다. 문자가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같은 내용으로 문자 발송까지 똑같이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텔레그램이랑 문자 메시지 두 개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아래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010-5885-5759번으로 어떻게 보내드시면요 신청을 누르 신청을 시고 신청을 하시고 또 문자라고 같이 어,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그런데 나는 텔레그램만 받고 싶다 하시면 아래 어, 전화번호로 신청 그리고 신청 텔레그램 그렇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둘다바아과 함께 보고 비교해 보고 싶다 한다면 아래 문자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음, 전화번호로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시초가 매매 영상을 잘 보셨죠? 시초가 매매 자체가 제가 볼땐 어, 지금 시장의 흐름에서 시초가 매매만큼 굉장히 중요한 매매법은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린 거고요. 어 화요일이죠, 우리 연휴 지나고 화요일부터 종목이 나가니까 한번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한번 하고 하, 매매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어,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 같이 매매 해 드리도록 할거고요자 지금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들 우리가 조금 은봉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요. 은봉 자, 이렇게 은봉이 나오면 은봉으로 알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가 저점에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럴 때는 항상 은봉의 저점을 이렇게 긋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긋으세요 그래서 1번 2번 3번 이라고 캔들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번에 안착하면 저점이 확인이 됐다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여기서부터 그렇죠? 이렇게 하나의 음봉이잖아요, 그렇죠? 얘가 급락했을 때 결국 뭐다 여기에 절반과 여기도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보다 확실히 12만 원이 안착이 돼야겠죠. 12만 원이 안착이 되면 주가의 흐름 자체는 굉장히 다시 좋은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최근에 이슈 좀 볼까요? 자, 3천 단지 봅시다. 자, 보시면. 바이오 시밀러, 영업 이 익률 80% 목표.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다른 건 없죠. 예. 어, 큰 이슈는 없어요. 독점 공급 기대감이 계속된다. 저만제 수출을 했다. 예, 요 정도 이슈고, 크게 뭐 문제될 만한 이슈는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얘는 보다 확실히, 그죠, 이 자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얘가, 얘가 큰 하락이 이게 악재 이슈가 나오면서 나왔던 부분이라, 어, 12만원이 확실히 안착이 되면 좋고, 손절선은 어, 11만원 정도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3천당 제약 관련해서 조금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어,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뭐냐면, 주식 공부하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교육 커리큘럼에 대한 영상을 좀 만들었어요. 제가 뭐8가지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교육 영상을. 그래서 세력의 매집 패턴이라든지 국가, 주가의 기본 패턴. 저는 3번과 4번을 완전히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볼린저 밴드를 이용한 대시세 맥점 잡기 및 검색식 만들기 또 단타 매매를 위한 오일선 패턴 매매법. 이두 가지는 정말 매매, 이해하시면 굉장히 매매하시는 도움 되실 거고 다 도움이 되지만 상승 하락 추세 또 자, 자동 매매 프로그램 만들기 또 모바일 거래 꿀팁 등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원하고 나는 좀 영상을 보내 주세요 하시는 분들께 제가 문자로 어 이거 돈 받는 것도 아니고 문자로 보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 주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검색식을 왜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도 드릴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어 구독자 이벤트로 검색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한가지 이벤트를 여러분들께 좀 진행을 드리려고 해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 최초로 검색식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 주식을 한 15년 정도 했을 하면서 제가 가장 고민이 됐던 게 뭐냐면 아, 과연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포착이 되는 자리는 어딜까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검색식을 굉장히 제가 한 100개, 200개 만들다가 드디어 제가 검색식을 세력이 포착되는 검색식을 드디어 제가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 검색식에 대, 대해서 좀 설명을 여러분들께 좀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세력 포착이 되면 이렇게 종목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면 한번 그 계좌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키움증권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내가 이렇게 검색식을 만들면 어, 검증을 할수 있게 만들었어요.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우선 이렇게 계좌 시뮬레이션을 할수 있는데 종목당 투자금을 200만 원씩 한번 잡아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아무거나 한번 쳐봤는데 이렇게 수익이 나요. 56만 원이면 굉장히 많이 나는 거죠. 7월 제가 아무 때나 한번 해볼게요. 한번 13일 한번 해볼까요? 시뮬레이션 해봅니다. 이게 키움 조건 좋은 게 이거예요. 자, 200만 원이요, 한 달에. 종목당 투자금 200만 원에서 200만 원 굉장히 큰 수익률이죠. 7월 말에서 한번 봐볼까요? 한번 봅시다. 자, 보면 자 300만 원 이상 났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어떤 종목이 검색됐었는지 검색이 됐었는지 한번 볼게요. 7월 28일을 한번 봅시다. 여기다 2023년 7월 28일이라고 치면 돼요. 봅시다. 진행을 해보면 자 검색을 한번 보죠. 아, 야. 100% 넘은 것도 있고, 선언 같은 거 여러분들 다 기억나시죠? 초전조치 관련주. 이렇 테니까 여러분들 자 보시면 우리가 7월 28일 날 검색이 된거에코프로 h 이치 보세요. 7월 28일 날 이날 검색이 된 거, 세력들이 포착이 된거 이때. 그리고 급등 나왔죠? 자, 이랜텍은 뭐 본전 나온 거고요. 선언 한번 볼까요? 7월 28일. 우리가 여기서 당연히 급등이 되는 자리에서 떴단 말이야. 이러고 200% 올랐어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7월 28일. 자, 이 상승할 때 나오는 게한 조정됐다 올라갈 때 뜨잖아요, 여러분. 7월 28일이니까. 아까 또 며칠이었죠, 우리? 7월 13일이었죠. 7월 1 3일을 볼까요, 한번 여러분들? 자, 어, 손절이 나는 것도 있어. 손절하고 손절하고, 우리가 수입금 7월, 7월, 7월 13일, 급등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안 나와요, 안 나와요? 11월 13일 이렇게 급등이 잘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 장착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검색기는 무조건 장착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보시면 시장이 어땠죠? 금요일 날 보시면 시장이 좋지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다 우리가 세력이 포착된 종목은 꾸준히 뜬다는 거야. 뜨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매수하면 돼요. 여러분들 편하게 매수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서 제가 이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알려, 검색식을, 검색식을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사용하기가 어렵다. 바깥 살짝으로 보기가 어렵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검색기에 뜨는 종목 있잖아요. 이 종목만 실시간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종목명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자세한 가격을 전략을 정확하게 알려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래도 어 제가 구독자인 건 확인되신 분들께 제가 이 공유를 도와드릴 건데요. 제가 정말 10년간 공부해서 만든 이 검색식 어 받아보는 방법은요. 여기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가 특별히 제 개인 전화번호 오픈해 놨습니다. 예, 이 전화번호로 어 남겨 주시면 돼요. 뭐 4번으로 남겨 셔도 되고 아니면 검색식이라고 남겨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매다 실시간으로 이렇게 무료로 나오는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어차피 문자 한통 보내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우리가 수익을 볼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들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이 검색식을 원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사용 방법을 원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종목만 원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부터 이렇게 세력 포착된 종목들 여러분들께 전송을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아래 번호 보이시죠? 예, 편하게 남겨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많이들 참여해 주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돈을 벌수 있는 정보는 여러분들 참여하는 게 저는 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많은 참여들 부탁하시고요. 그러면 제가 내일부터 여러분들께 종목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주식 공부를 좀 시켜드릴 거예요. 주식, 이 굉장히 중요하죠. 주식 공부는 중요한데, 제가 주식 공부 중에서도 오늘은 첫 번째에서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제가 바닥을 잡는 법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죠? 이두 개. 여러분들, 왜 이게 필요하냐. 최근에 여러분들 2차 전지들, 2차 전지주들 어때요? 2차 전지 고점에서 웅락하고 있다는 거, 여러죠그런 그렇죠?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음, 바닥을 잡는 법도 중요해요. 주가 자체가 할, 한없이 이렇게 내려갈 경우에, 주가가 한없이 내려갈 경우에 어때요? 아, 이 바닥이 어딜까 잘 모른단 말이야. 이 바닥을 잡는 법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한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영상 중간중간으로도, 예, 저, 이 대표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 주면 시 돼요. 자, 공부라고 남겨 주세요. 나는 공부하고 싶다. 그럼 공부. 난 구독하고 싶다. 구독. 난 좋아요. 이렇게 남겨 주셔도 되니까 여러분 편하게 남겨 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먼저 배워 보도록 할게요. 자, 자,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뭐가 있을까요? 고점에서 나타나는 첫 번째, 윗꼬리의 흐름이 많이 나타나. 윗꼬리. 은봉이든 양봉이든 윗꼬리가 많이 나타나. 이때는 거래량을 동반해요. 거래량이 굉장히 터진다는 거예요. 첫 번째 윗꼬리. 두 번째는 장대음봉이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장대음봉. 세 번째는 쌍봉의 흐름이 나와요. 자, 이, 이것만 알면 뭐다? 우리는 고점에서 나타나는 걸다알 수가 있어. 우, 최근에 이제 포스코 관련주들이 많이 하라고 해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보시면 어때? 윗꼬리가 나왔어? 안 나왔어? 첫 번째 윗꼬리. 오케이. 두 번째 장대음봉 나왔어? 안 나왔어? 오케이. 쌍봉이란 건 뭐냐면, 계속해서 고점을 못 돌파하는 거야. 이렇게 고점을 못 돌파할 경우, 이걸 쌍, 저는 안경 패턴이라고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안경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요 패턴이 나온 거야. 여기도 보시면, 자, 계속해서 고점을 돌파를 못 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안경 패턴이 나오는 거야. 이럴 경우 하락을 한다는 거지. 그러면서, 얘가 보면 거의 윗꼬리 부분에서 신정물량도 최고야. 딱, 다른 포스코 관련지 볼까요? 뭐, 포스코, 포스코를 볼까요? 이렇게. 포스콜딩도. 자, 이 종목도 어때요? 자, 윗꼬리. 윗꼬리 나오고, 장대, 윗꼬리와 또 장대음봉이 동시에 나오고, 얘들 쌍봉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쌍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냥 하락하잖아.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 이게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면 돼. 그쵸? 얘는 약간, 여기서도 보시면 이러한 윗꼬리 나오 윗꼬리, 그건, 결론적으로 첫 번째 윗꼬리가 나오면, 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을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두 번째는 자 우리가 바닥을 잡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렇죠? 자 바닥을 어떻게 잡을까? 그렇죠? 이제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기 시작을 해. 자 주가가 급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급락을 하기 시작하죠. 그럼 우리가 하락이 어디서 멈추는지 몰라요. 그렇죠? 그데 가만 보면 어떤 흐름이 나오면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주가가 내려가긴 하는데 뭐다 이러한 음봉의 크기가 좀 작아져요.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 여기도 보시면 음봉의 크기가 점점점점 작아져. 작아지는 걸볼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뭘 만들어? 행보를 만들어? 그 가장 중요한 건 21선의 흐름이야 여러분들. 이 21선의 흐름이 이 위로 올라타야 돼. 무슨 말씀인지 알지 결국 뭐냐면 자첫 번째는 자. 은봉의 크기가 이렇게 작아져야 돼요. 이렇게 작아져요. 그러면서 두 번째는 횡보를 만들고 세 번째는 이2 1이평이2 1이평선이 이렇게 서 올라가는 흐름에서 핸들이 여기를 상승을 했을 때 이때 바닥이 확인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정도로 이렇게 고점과 바닥을 잡는 방법을 배웠는데 이거 너무 쉽잖아. 근데 여러분 이 쉬운 거를 실천 안해서 항상 뭐다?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고 바닥이 확인됐는데 매수를 확인 못하는 이러한 눈을 많이 범하게 되는데 이제부터는 여러분 아셨으니까 절대 어 이런 일 반복하지 마시고요 이제 고점에서 수익을 여러분들 잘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좋아요 구독은 저한테 힘이 되고요 영상 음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브리핑을 드리지만 영상 중간중간 저 이대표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남겨 주시면 될것 같아요